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젠 인터넷 연결이 없이는 대부분 전자제품이 반쪽짜리가 되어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도 인터넷 사용하는 기기는 작게는 5개, 많게는 10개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최근 트렌드로 자리잡고 있는 메시 WiFi를 지원하는 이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미 메시 WiFi를 지원하는 공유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메시 WiFi를 지원하는 이 공유기의 협찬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쪽은 쓰고 있는 만큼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찬은 사랑이죠. 제품은 티피링크의 데코 X20이라는 제품입니다. 겉을 보면은 업계 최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공유기 3년 보증. 야, 3년 보증이라. 자, 티피링크는 세계 wireless 랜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데코 X20은 메시 WiFi용 유닛 2개로 구성된 two pack 제품인데요. 먼저 제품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호, 좀 독특하게 생겼네요. <laughs> 네, 얼마 전에 제가 도시락, 보온 도시락 비슷한 어떤 제품을 리뷰했었는데 얘는 약간 보온 도시락에 들어가는 국그릇, 밥그릇처럼 생겼는데 딱 이렇게 하면은, 그쵸, 이렇게 하면은 그냥 도시락인데 위에는 반찬, 밑에는 밥. <laughs> 디자인이 좀 독특합니다. 귀엽게 생겼네요. 어댑터가 있네요. 하나, 두 개. 그리고 이 플랫 디자인, 얇은 납작한 랜 케이블이 함께 동봉되어 있고요. Quick Install Guide라고 설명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 디자인은 몇 번을 다시 보더라도 정말 죄송하지만 보온 도시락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얀색 보온 도시락, 열면은 왠지 국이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으로는 전원잭과 두 개의 랜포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선 랜포트 개수가 좀 작아서 불편하게 지금 바라보고 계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메시 WiFi 방식의 이런 유형의 공유기들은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따라서 만약 유선 랜포트가 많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신다면 일반적인 4포트, 5포트 정도를 지원하는 공유기를 통해서 이 제품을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주 목적은 짱짱한 와이파이가 목적이니까요. 자, 설치는 간단합니다. 두 대 중에 한 대의 유선으로 인터넷을 연결하고요. 전원을 연결하면 끝입니다. 이 나머지는 티피링크 데코라는 전용 어플을 설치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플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아주 아주 쉽게 그냥 화면에 나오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물론 간혹 이해하기 힘든 왜 이렇게 써놨을까 싶은 번역이 있긴 하지만 뭐 느낌상 이게 뭘 뜻하는지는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치가 끝나고 인터넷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면 제품 정면 하단으로 녹색 LED가 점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뷰를 위해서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건 사실 이 어플의 완성도입니다. 이 어플 완성도가 높은 건 사용하기 쉽다는 건데, 특히나 청소년들의 인터넷 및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서 걱정하는 이 부모님들이 상당히 환영할 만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자녀 보호 기능입니다. 이 자녀별로 별도의 프로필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필 레벨이 프리셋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뭐 일일이 사이트를 입력할 필요 없이 카테고리만 가지고 조절하면 됩니다. 그리고 평일과 주말 이렇게 나누어서 하루에 몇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게 할지 또 정할 수가 있습니다. 밤에는 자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잠자야 할 시간에도 인터넷을 쓸 수 없도록 시간 제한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나면 아주 완벽하게 자녀들의 인터넷 사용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던 공유기 중에 아마 가장 쉽고 가장 잔인하게 사용 제한을 걸 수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유기 설정도 상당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와이파이 설정, 그리고 접속을 차단할 블랙리스트도 만들 수 있고요. 좀 더 세부적으로 공유기의 기능을 선택해서 활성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접속 및 사용량에 대한 리포트도 볼 수가 있고요. 특히 누가 많이 접속을 했고 주로 어떤 사이트에 자주 접속했는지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우야. 자, 공유기의 어플 완성도와 편의성만큼은 정말 잘 만들어졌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럼 이제 공유기의 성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PTV 지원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신호를 받아서 뒤편에 랜포트를 사용해서 유선으로 빼내서 이 셋탑박스에 연결을 할 경우 어떨지부터 확인을 해 봤습니다. 확인해 보니까요, TV 시청은 가능하지만 이 VOD 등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가 않았습니다. 기능상의 IP 모드가 있는데 이 IP 모드의 단점이 인터넷과 연결된 기기에서만 또 유선 랜포트로 연결해야만 이 IPTV 모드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공유기 근처에 셋탑박스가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다른 곳에 있는 TV를 연결한다라고 하면 이 기능을 써서 사용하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IPTV bridge 모드를 선택을 하고 유선으로 휴게실까지 선을 딴 다음에 셋탑박스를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선 따는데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인터넷 신호 부분입니다. 한 개를 거실에 두고 사용할 때와 휴게실 쪽에 추가로 한 대를 더 설치하고 나서 이 와이파이 범위를 좀 더 넓혀봤습니다. 인터넷은 KT 기가 인터넷 1기가짜리입니다. 신호 강도나 속도 측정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셨다면 아마 이거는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이 저걸 사용을 해서 집의 와이파이 영역을 더 넓힐 수 있고 또 빠르게 쓸 수 있구나 라고 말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데코 X20은 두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정도라면 일반적인 아파트나 혹은 카페 아니면 작은 사무실 혹은 2, 3층짜리 단독주택 등에서 사용하기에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제가 여기서 이제 리뷰를 마치려고 했습니다. 다 설명했지 않습니까? 제가 리뷰를 하면서 문득 궁금해진 게 있었습니다. 만약 저희 집에서 나오는 이 와이파이 신호를 외부, 그러니까 밖에서 잡아가지고 밖에서 이 녀석을 써가지고 확장을 한다면 과연 그 와이파이 신호를 어디까지 쓸 수가 있을까? 신호가 잡히는 끝부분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요. 집 앞을, 그러니까 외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집 앞 도로변 쪽에서 신호가 이제 거의 끝자락이더라고요. 여기서 K군의 차량을 빌려서 거기서 시거잭을 연결을 하고 또 차량 전원을 220V로 쓸 수 있는 이 변환기를 사용을 해서 이 공유기를 밖에서 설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요. 딱 이동식 와이파이 중계기가 되어버렸는데요. 자, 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봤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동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집 근처에 있는 놀이터까지가 이 정상적인 신호가 잡히는 거의 끝자락이더라고요. 자, 여기서 속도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니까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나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쓸만합니다. 대충 위치가 집에서부터 한 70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이 정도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꽤 멀리 왔습니다. 자, 아마도 좀 넓게 와이파이 영역을 필요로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요 실험 결과가 괜찮은 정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법 쉽습니다. 그리고 어플 완성도 괜찮고요. 또 coverage도 이 작은 녀석에 기대했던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유선 랜포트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죠. 그래도 메시 와이파이를 구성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참고가 될 만한 제품이라고도 생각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을 들자면 two pack 제품이 온라인 최저가 기준으로 봤을 때 22만 9천원입니다. 이런 류의 제품들 치고는 이 녀석이 엄청 비싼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도 공유기 치고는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닙니다. 뭐 늘 리뷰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요. 저도 그래요. 꽤 괜찮네 라고 생각하는 제품들은 뭐 가격이 네, 그렇네요. 자, 이번 영상이 짱짱한 와이파이 존을 구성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은 생각보다 영상 길이가 많이 길어져서요. 특별히 뭐 추가로 할 이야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일단 뭐 와이파이가 짱짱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촬영도 끝났고 좀 가서 눈 좀 붙여야 되겠습니다. 이 침대 맡에 누워서 이 보는 이 넷플릭스는 정말 너무나 꿀잼이죠. 와이파이가 짱짱해지니까요. 영상 로딩 속도가 달라요. 아주 좋아. 너무 좋아.